Revealing area.
Behind Fissure.
One enemy remaining. Last player standing. One enemy remaining.
No distraction.
달려올게요, 여러분들! 제 인스타는 냄새 오이 검색, 제 생방송 주소는 숲의 냄새 검색.
I'm behind.
One enemy remaining.
뭐야? 야, 근데 그 와중에 그러면은 제트는 세이브 때렸네? 도대체 뭔 총이었기 때문에 세이브를 때린 걸까요? 나 근데 이번 판 왜 이렇게 쏘는 족족 다 맞냐? 대충 쏘고 있거든요? 다 맞는데? 나 핵인가? 연막 씨발 윈도우 왜 가렸어요 로브님. 아유 바보야 병신 그냥.
Spike down B.
연막 한 개만 애초에 근데 갔으면 안 됐기로 했어. 아니 윈도우 smoke 왜 한 거야? 이러니까 우리 제트가 들어갔을 때 뒤졌지. 니가 죽인 거야 클로브야. 우리 팀 제트를. 상대가 죽인 게 아니라 이 바보야. 아 이거 뭐 라이언 일병 구하기도 아니고 스파이크 위치 떨어진 게 진짜 더러운데 떨어져가지고 저 잡을 어떡하지 이거? 얘네 들어갈 생각 없어 보이거든? 아 근데 언제 들어가 씨발년들아.
Last player standing.
아 진짜 개답답하네. 아니 안 들어가요 평생.
Ten seconds left.
아니 나는 이게 오퍼를 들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못 들어가거든요? 근데 소바랑 킬조이가 저 B main에서 하루 종일 벽달 치고 있네. 여러분 옛날 광고지 그거 아세요? 형님 먼저 드세요, 아우 먼저 드세요, 그 있잖아요 광고. 제가 틀어드릴게요. 어. 아니 이거 마냥 씨발 둘이서 그 B main에서 씨발 아무도 안 들어가요. 너부터 너부터 나부터 나부터 이러면서 안 들어가요 둘이 쌍으로. 난 오퍼니까 일선을 못 쓰거든. 아유 씨발놈들 진짜. 이거는 디폴트. 예? 이, 나, 나, 나와, 나와봐. 조이야, 나와봐. 조이야, 방금 너 나랑 눈 마주쳤잖아. 나와봐. 오빠가 잘해줄게. 어? 이게 안 맞아?
One enemy remaining.
아니 이제 슬슬 시즌 말이어가지고 님들 좀 빡게마긴 해야 돼요. 빨리 불멸 복구해야지. 여러분들 제가 여태까지 불멸 이까지 올라갔다가 초월자가 떨어졌잖아요. 사실 이 모든 거는 유튜브 각을 위해서 일부러 초월자까지 떨어진 거다 라고 말씀드리면 믿겠습니까? 저도 못 믿겠어요.
One enemy remaining. No threat.
와, 공오퍼 미쳤다. 십일 킬 이 die. 아, 근데 여러분들 저 오퍼 운영은 맛깔나죠, 여러분들. 진짜 이 포지션 자체가 팀원이 뚫어주기만 하면 그 이후부터는 내가 그냥 사이트에서 그냥 씨발 상대팀 그냥 똥꼬에다 주먹 박아버리잖아. 그냥 똥 못 싸게 절대로 그냥 씨발 절대 못 나오게. 그러니까 강제로 시질 환자로 보내버리잖아 내가. 멱살 캐리라고 말하기로 했어요 이거는. 오랜만에 해볼까요? 내밀어 이라차! 오! 뭐야 얘 왜 앞까지 와있어?
Down. C standing.
아, 내밀어 으라차. I can drop Vandal, Sova. Give me O P please.
Need a drop.
소바상, give me O P please. I can drop you Vandal. 야, 이 씹새야, 잠수인 척 하지 말고 빨리 알아들어.
Soba no bushi.
와, 얘 오퍼사. Give me O P. I can drop Vandal you.
Yeah, Soba no bushi no bushi.
와, 개새끼 그냥 못 알아듣는 척 해놓은 거 보소? 아니 얌전히 버스를 타지. 아니 막 난 앞에서 저 버스 운전 이렇게 부릉부릉 뛰고 있는데 뒤에서 코딱지 파가지고 코딱지 던져버리네 그냥 나한테. 운전도 못하게. 아, 내가 트럭 몰고 있잖아. 왜 버스를 안 탈라 그래? 나 정도 해주는데 공오포. 으이구 씨, 그럴 줄 알았다 소바야. 아, 팀보 나가 있어요? 아, 그런, 아 미안해요 소바님. 아, 안 들렸구나. 미안해요.
One enemy remaining.
아니지 아니지. 신성한 경쟁전엔 어떤 병신이 팀보이스가 안 들어와. 이길 자격이 없는데요. 그냥 지고 싶다는 건데요. 아니 팀보 안 들어와 있는 건 더 문제 아닌가요? Give me O P, I'm carry 제트상. 어우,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谢谢 감사합니다. Bonjour 니사시로아. 룩셈부르크 언어로 감사하다라는 뜻이에요. 는 구라 그냥 개소리 했어요.
Behind Killjoy.
One enemy remaining.
Thank you.
와, 씨.
Nice.
아, 근데 여러분들 진지하게 냄새 대 김루인 누가 이기나요? 오퍼 싸움. 진지하게 냄새 대 김규태 오퍼 싸움 누가 이기나요? 진지하게 냄새 대 김대문님 누가 이기나요? 아, 이거 보면 진짜 나 가능성 있다니까 여러분들 진짜로. 아, 근데 진짜 몰라. 루인 형이 나이 먹었잖아. 그러니까 나는 아직 어리잖아.
One enemy remaining.
와, 진짜 전반전 무대를 뒤집어 엎으셨다. 뭐야! 우리 로브님 상대 클로브가 여기까지 오는 동안 뭐했어요?
Last player standing.
와, 진짜 개 벌어지시네. 아, 이제 욕하면 안 된다고 했지? 뭐야? 채팅창에 누군가가 클로브 개 병신 손가락 몇 개인지 궁금하다고 채팅 치는데 그러면 안 돼요? 뭐라고요? 우리 킬조이 병신 변기통에다 고래밥 넣고 낚시하는 개병신이라고요? 라는 채팅 쓰면 우리 클로브님이 마음 아프잖아요. 그런 말 하지 마요. 아무도 그런 채팅 안 침. 아니야, 채팅 쳤어요. 저는 읽은 것 뿐이에요. 그런 채팅 치지 말라고 이 제재를 한 것 뿐이에요, 여러분들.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채팅창에 티표 열라고 치지 마세요.
아, 그니깐요 여러분들, 게임 못하는 걸로 욕하면 안 돼요. 아무리 클로브가 게임을 못하고 있지만 어떻게 사람한테 말 못할 클로브 씨발란! 이라고 채팅을 치면 어떡해요. 아, 진짜 힘들어요. 저 그런 거 하지 마요. 클로브가 이거 방송 보면 어떡해.
E, Shot'sı. Jet'ten sola.
My ult ready.
Gücünü.
A. One enemy remaining.
아, 뭐야. 스팅어 런앤건 진짜 싸가지 개. 아, 얘네가 과연 나 없이 이길 수 있을까? 사 대 사긴 하거든요. 뭐야!
Planted. One enemy remaining.
오? 클로브님! 아, 봐봐! 님들 클로브 잠깐 말린 거라니까! 클로브한테 뭐라 하는 새끼도 어딨어! 궁극기 양보까지 해주는 판단 너무 훌륭하고! 아니, 누가 클로브한테 뭐라 했어요? 우리 클로브한테 건든 새끼 누구야! 냄새님밖에 없어요. 뭔 소리예요. 아, 여러분들 말해봐요. 클로브 욕한 새끼 누구예요? 진짜 나예요? 그래요? 잠깐만요, 여러분들. 다시 물어볼게요, 여러분들. 누가 말했어요? 아, 사실 접니다. 아, 그니까요. 난 안 했어. 난 이 스트리머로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기 위해서.
Feeling fence. Spike planted.
오, 씨, 오, 나 장정이었구나. 내면했으면 뒤질 뻔. 아니, 조이야, 언제 와? 아니, 여기서 시프트 누르고 있는 이유가 뭐야? 빨리 와! 뭐해, 병신아! 니 밴달이잖아! 빨리 와서 니가 뚫어줘야 내가! 와, 조이님 진짜 팔 킬 십이다. 진짜 족가에 못하시긴 하네요. 근데 진짜로 라고 채팅창에 이런 말이 있는데 욕은 하지 마세요. 아, 세이브해? 씨발, 조이 병, 궁 쳐맞았네, 병신색.
Last player standing.
와, 따 씨브라일련 진짜. 와, 조이님 진짜 뭐하서. 아니, 여기서 시프트를 왜 눌러요? 상대 전원이 A 사이트, 인사이트인데. 와, 진짜 이거 앉아놓고 진짜 out front kick으로 진짜 있는 힘껏 달려가서 바로 차버리고 싶네, 진짜로. 아니, 근데 질라고 환장했어, 형들? 제트님 가만히 좀 씨발 박혀있을 게 아니라 좀 나와, 나오셔야 돼. 아니, 근데 제트님 여기서 뭐해요? 하루 종일 쟤네 다 미... 와, 나 너무 성나가는데 이거는?
thirty seconds left.
얘 일 분 가까이 여기에 siege mode 박았거든요? 밀든가 어떻게 해야 돼? 너는 거기서 siege mode를 박은 게 아니라 그냥 게임을 안 한 거야. 참여를 안 한 거야, 게임에, 게임을.
One enemy remaining. One enemy remaining.
아, 이겨서 다행이다.
Spike down, C. Ten seconds left.
There you are, you little shit.
아, 빨리 밴달 먹어! 꼴값 떨지 말고! 아, 근데 왜 이렇게 나 화가 많아졌지 갑자기. 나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다 재수가 없지? 아니, 야, 이런 거 마음에 안 들어요. 여기 씨발 가만히 있는 것도 그렇고 궁으로 못 잡아 쇼트를 이렇게 잡았는데 막 이렇게 둘러보는 이거 진짜 왜, 왜?
Spike down, B. Last player standing. One enemy remaining.
아, 그 지랄 좀 씨발.
Korean one tap Emma?
Yeah, I'm Korean Radiant. My name is Kim Ruin. Bye bye.
Defenders win.
Thank you, Gary.
Yeah, my name is Ruin. I'm Ruin! 아, 근데 진짜 전판은 저 여러분들 진짜 일 라운드 때부터 그냥 마지막 라운드까지 진짜 다 잘했어요, 저는. 전 미친 새끼였어요. 영 점 구 루인급이었어요. 아이소 일 라운드 셰리프 근본. 왜 제가 일 라운드에 스킬 안 사고 고스트 딸랑 한 자루만 산지 아세요? 일 분 뒤에 알게 될 거예요.
Last player standing.
봐봐요. 일 라운드 이렇게 지잖아요. 비응신들. 이 라운드에 아울로로 사기 위함이죠. 우리 팀 버러지들이 무조건 라운드를 진다는 걸 예상하고 일부러 삼백 원을 주머니에 숨겨두고 이 라운드 때 내 삼백 원 다시 꺼내가지고 아울로로 사는 거죠. 이걸 위해서 일 라운드 때 딸랑 고스트 한 자루 산 거예요.
Last player
아, 영 kill이야 형들?
No distraction.
아,
Five, five, five.
Spike down.
I know it's
Last player standing.
Next.
Five half H P.
스파이크 아직 안 박혔거든요? 보라도 안 늦어요.
Spike planted. One enemy remaining.
하... 아니 kill 좀 해! 아니 무슨 오 라운드에 우리 팀 kill 다 합쳐도 내 kill이 안 되네. 싹 다 합쳐도 육 kill이야. 아, 진짜 너무하네. 아, 잘못 샀어! 아, 나 진짜! 아, 되는 게 없네. 가디언 사야 되는데. Please kill. 아니 뭐 이 팀 네 명 중에 씨발 한 명도 못. 아, 어쩐지 이게 트리오네 얘네가. 클로브, 사이퍼, 소바 얘네 삼 인 큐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원래 이게 삼 인 큐는 못하면 진짜 개민폐예요. 왜냐면 삼 인 큐를 돌려버리면 거의 구십 퍼센트로 상대도 삼 인 큐 만나거든요. 근데 꼭 이렇게 병신들이 삼 인 큐 하면 진짜 게임을 이길 수가 없어, 솔렘 돌린 사람들이. 아, 진짜 뭐 종이 마냥 썰리네 그냥.
Planted. Last player standing. One enemy remaining.
No distraction.
달려올게요 여러분들! 아, 아 진짜 씨발. 아, kill 좀 하라고 우리 팀 병신들아. 매 라운드 삼 kill 해주는데. One. 제트 go push go push. 오퍼면 좀 앞에 쳐나가라. 뭐 사이트 수비하려 그래.
Who's next?
아, please just hold.
아니 봐봐, 제트야 A 왔잖아. 아니 좀 hold 좀 박아. 뭐 애새끼가 뭐 참을성이 없어. 게임 시작하고 나서 뭐 한 삼 초 동안 저거 안 보이면 위치를 바꿔 계속.
One enemy remaining.
아, 이 게임에 해결책이 있을까? 현실적으로.
You like Japan?
No, no.
You you like Japan?
일 라운드. 아, 말 걸지 마!
No.
씨발.
What? Takeshima is Japanese territory. Okay.
니들의 게임을 이렇게 족같이 못하는데 일본 좋아하겠냐 병신들아. 니네 네 명 싹 다 일본인데 니네만 나가지고 게임 졌는데 뭘 일본을 좋아해. 니네 같으면 좋아하겠냐 이 상황에서. 어, 저 질문 병신 같네. 지들 때문에 게임 졌는데 씨발. 너는 일본을 좋아해 이지랄하네 씨발년 병신 같은 년. 일본 존나 싫은데요 진짜로? 왜 이렇게 일본인들은 게임을 족같이 못해요 진짜로?
Player standing.
지지.
Defenders win.
G G, thank you.
Flawless.
Who's next?
아 진짜 병신 삼 인 큐 씨발. 와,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stat인 님들 저 stat 보여요? 오 대 십삼으로 졌는데 전투점수가 이백칠십이야.